의대에서 대놓고 얘기하지 못하지만 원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논란을 각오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대학병원은 군대 문화거든요. 자신의 학교에 N수생이 너무 많이 들어온다는 걸 걱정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수시 인원을 정시보다 더 늘릴 것 같다라는 것은 어떤 경우의 수를 보더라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재수생 이상은 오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오 퍼센트가 되는지도 모르겠어요. 아예 안 뽑는 학교도 있을 겁니다. 대치동의 입시 컨설턴트 신진상이라고 합니다. 의대 증원 이천 명에 관련돼서 속 시원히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공개적인 자리에서 하기에는 조금 좀 위험한 이야기이긴 하는데요. 의대에서 대놓고 얘기하지 못하지만 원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논란을 각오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대학들이 그동안 의전을 하다가 포기한 이유가요, 의전에 들어온 학생들이 나이가 너무 많아서, 그리고 나이가 다 다르잖아요. 대학병원은 군대 문화거든요. 자신의 학교에 N수생이 너무 많이 들어온다는 걸 걱정하고 있어요. 정시를 더 늘려야 한다, 수시를 더 늘려야 한다, 이런 생각들을 할 텐데, 작년에 전형 계획을 발표할 때 그 주요 대학들 대부분이 의대에서 학종 인원을 늘렸거든요. 결국에는 수시 인원을 정시보다 더 늘릴 것 같다라는 것은 어떤 경우의 수를 보더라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메이저 의대들은 압도적으로 정시보다 수시 비율이 높고 수시 비율을 계속 늘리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 예, 서울에 있는 대학이나 수도권에 있는 의대들은 압도적으로 학종이 많은 이유는요, 학종은요, 학생을 가려서 뽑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재수생이나 N수생들보다 최신 따뜻한 이슈를 반영할 수 있는 현역 학생들이 유리하죠. 학생부 종합에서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현역입니다. 재수생 이상은 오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오 퍼센트가 되는지도 모르겠어요. 아예 안 뽑는 학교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나 어떤 재수를 하거나 N수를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수능을 보거나 아니면 재수생이나 N수생을 차별하지 않는 교과 전형을 쓴다든지 하는 경우지. 그래서 의대는 가급적이면 특히 학생부 종합처럼 학생들을 가려서 뽑을 수 있는 제도에서는 가급적으로 현역을 뽑으려고 합니다. 생기부 잘 챙겨서 갈 수 있는 좋은 대학, 좋은 의대들은 다 학생부 종합일 수밖에 없는 거죠.
어느 정도 성적이면 지금까지 메디컬 라인을 지원했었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느 정도 성적대까지 지원할 수 있을지.
의대 정원이 수시로 더 늘어나느냐 정시로 더 늘어나느냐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지만, 그거에 따라 가지고 어 만약에 이제 정시에 만약 인원이 더 많이 배정된다면 확실히 커트라인은 좀 내려갈 것 같고요. 수시에 더 많이 배정된다면 그건 고삼 똑똑한 학생들이 많이 입학한다는 뜻이니까 정시는 여전히 의대 가기가 힘들어지고 의대 점수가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올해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요, 연세대나 고려대는 한 일 점 공오 등급 정도가 평균 정도가 됐고 일 점 일 정도가 커트라인이었던 것 같아요. 어, 가톨릭대는 이랑 경희대는 내신만 보니까, 물론 경희대는 삼십 퍼센트의 서류 평가가 있지만 거의 제가 알기로는 전원 다 등급자 올 일 등급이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과 전형으로 서울에 있는 대학을 가려면은요, 일 점 일 안에는 들어야 돼요. 그러면 학생부 종합은 서울권 대학을 좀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요, 내신이 조금 낮아도 그래도 제 생각에는 일 점 이오 정도? 그 안엔 들어야 어떤 비교과나 어떤 세특이나 이런 걸로 학생부 종합에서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제 예상은 한 천이백 명은 수시로 가고 팔백 명은 정시로 갈 것 같거든요. 그럼 수시 인원이 더 많이 늘어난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삼 년 뒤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때는 이제 그 내신이 오 등급제로 바뀌니까 지금 현재 고 일, 이, 삼만 말씀을 드리면요. 교과 전형은 한 일 점 일오, 지방까지 생각하면 일 점 이 정도까지도 가능하고요. 저는 종합 전형도 자신이 어 이제 비교과나 이제 그게 좋다면은 일 점 오까지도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조금 의대 가는 문이 어 좀 널널해진 거죠. 고등학교 선택이 물론 중요합니다. 좋은 고등학교 가서 내신 성적 잘 따면 서울대 의대 합격이 확률이 높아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고등학교가 꼭 서울대가 선호하고 서울 의대를 많이 보는 학교가 아니더라도 정말 새로운 컨셉과 새로운 스타일의, 아, 얘가 이런 책도 읽었어? 이런 정도의 감탄사를 생기부를 통해서 보여줄 수 있다면 충분히 그런 전략으로 일반고 와서도 서울 의대에 그리고 다른 의대에도 합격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은 사실입니다. 저는 그런 경우를 많이 만들었어요. 그 학교의 일 등과 이 등이 원서를 서울대 의대에 똑같이 집어넣는데 희귀한 책을 세 권씩 골라서 자소서 쓰자는 방법으로 일 등은 떨어뜨리고 이 등은 합격시킨 사례들이 꽤 많습니다. 이 등, 심지어 삼 등인 학생도 생기부가 혹은 자소서가, 지금은 자소서가 사라졌지만 문이과적 소양을 보여주면 합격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저는 그런 역전의 사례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내는 사람이죠. 일 점 영인 학생이 생기부가 독서가 안 채워졌다고, 그렇죠? 그리고 그럼 일 점 오 정도 되는 학생은 생기부를 정말 휘황찬란하게 썼다고 뽑아주는 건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그 쉽게 말하면 그 데드라인이라고 하는 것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일반대 의대는 일 점 오 정도라고 생각하고요. 서울대라든지 좋은대 의대는 일 점 이오 정도 안쪽으로 들어야 그거를 만회할 수 있는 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군지 일반고에서 의대를 가려면 생기부를 어떤 내용으로 채우는 게 좋을까요?
영재고 학생들은 처음부터까지 다 실험 알앤이입니다. 알앤이가 일단 주제 자체가 고등학생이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고요. 장소 자체가 달라요. 대학교 연구실들입니다. 이 생기부를 같이 실험으로 맞서가지고 영재고 학생들을 이긴다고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생기부의 독서를 통해서 얼마나 차별화된 의학적인 내용과 그리고 환자에 관련된 내용을 동시에, 그러면서 동시에 학생부에는 그 책의 내용과 함께 암 환자가 어떤 고통을 겪고 있고 어떤 생각들을 갖고 있는지를 책에서 얻어서 표현하는 게 낫죠. 의대 생기부는 기본적인 교과 지식을 내가 습득했다는 걸 보여주고 우수성을 인정했다면 그 다음은 독서로 심화라고 생각해요.
생기부를 준비하면서 학군에 따라 읽어야 할 책이 달라질까요?
아니 근데 그거 재밌는 질문인데요. 그러니까 아 저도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던 좋은 질문을 하신 거예요. 아, 대치동이나 소위 분당이나 이렇게 잘 사는 동네에 있는 학군들은요, 어, 지나치게 의학이나 과학과 관련된 질병과 관련된 책을 뻔한 책을 읽으려고 하지 말고, 누가 와도 이 잘 사는 지역에서 잘 먹고 잘 잘한 티가 나는 학생이라면 그 눈높이를 대폭 낮춰가지고 이태석 신부가 수단 가가지고 아프리카에서 의료봉사를 했던 얘기, 자기 돈까지 들여가지고 아픈 환자들을 위해서 병원비를 대납해줬던 얘기라든지 이런 얘기를 통해서 자신의 인성을 적절히 드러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학군지가 아닌 학생들이 있잖아요. 그런 학생들은 어, 기본적으로 의대 교수들이 의심할 거거든요. 얘 일 점 영이 정말 일 점 영이 맞아요? 정말 뛰어난 의학 서적들이 있잖아요. 그런 책들을 읽으면서 자신의 어떤 지적 우수성을 보여줄 수 있는 길이 되는 거죠. 그건 학군지랑 좀 뭐랄까 비학군지가 약간 독서 전략이 조금 달라야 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대치동을 위한 독서, 목동을 위한 독서, 분당을 위한 독서는 근데 저는 그건 가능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고등학생들은 제 책에 나와 있는 책들을 중심으로 읽으세요. 의대에 통할 수 있는, 그리고 실제 많은 학생들이 이 책으로 생기부나 자소서를 통해서 자신을 잘 표현했던 책들을 고른 거거든요. 그런 책들을 읽으시고요. 중학교 때는 왜 의사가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의사라는 직업이 가진 롤모델, 그리고 특히 의사라는 직업을 가진 문학인들이 많습니다. 일본을 대표하는 대, 대, 데츠카 오자무라는 만화가도 어, 일본의 그런 의대를 졸업을 했어요. 안톤 체호프라는 어, 그 러시아를 대표하는 희곡 작가도 의사고, 초등학교 학생들한테 의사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책들이라면 가능하면 과학과 관련된 책들, 수학과 관련된 책들 좀, 그리고 사회와 관련된 책들, 비문학 관련된 책들을 읽히시는 게 독해력과 지력을 동시에 상승시킨 다음에 중고등학교에 올라가서 조금 어려운 책을 더 읽을 수 있도록 하는 게 각각에 맞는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의대 생기부를 잘 써주는 학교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무조건 칭찬 일색으로 쓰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근거를 대라는 거예요. 학교에 무슨 과목에 어떤 걸 배웠어요. 그리고 나서 관심이 생겼어요. 그 예스이십사나 구글 검색했더니 이런 작가의 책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책을 찾아 읽었어요. 아, 그래서 내가 학교에서 배운 내용이 이것으로 나중에 발전된다는 걸 깨달았어요. 이런 식으로 생기부가 흐름을 보이는 거예요. 의대라는 하나의 길을 위해서 꿰어져 있는 그런 생기부를 좋아하는 겁니다. 그리고 일 학년 때는 전부 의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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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병, 질병, 질병으로 채운 생기부만이 좋은 생기부가 아니고요. 컴퓨터라든지, 그리고 사회적 이슈라든지, 인문학적 성찰이라든지 이런 걸 골고루 담은 생기부가 좋은 거예요. 어, 학교 알림이를 통해서 그 학교에 설치된 과목들이 쉽게 말하면 수능 과목들만 개설되지 않고, 뭐 예를 들어가지고 상산고 같은 경우는 생명윤리 같은 과목들도 있고요. 그런 과목들이 개설된 학교는 생기부를 잘 써주는 학교라는 겁니다. 어, 만약 필요하면요, 어, 열심히 학부모 생활을 하면서 합격한 학생의 생기부를 좀 구경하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공식적인 건 아닌데 이월 이십팔일까지는 오직 학교에서만 생기부를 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이 저 서울대 의대나 연대 의대나 이런 가는 학생들의 학생부를 떼놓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일 학년 일 학기 성적이 좋은 학생들, 우리 학교 선배가 이렇게 해서 갔어라고 생기부를 보여주는 경우도 있으니까 사월달, 오월달에 중간고사가 있잖아요. 그걸 잘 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생기부를 쉽게 얻을 수 있는 거예요. 학부모들한테 저는 물어보라고 해요. 올해 만약에 연세대 의대, 서울대 의대를 합격한 학생이 있으면 그 학생이 어떤 동아리를 했는지를 봐라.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저는 의대 관련된, 즉 화학이나 생명과학이나 그리고 의학 관련된 동아리가 유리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정도의 합격생 정도는요, 그냥 다양한 어떻게 자기가 하고 싶은 어, 그런 내용들을 그냥 발산했다고 생각하니까 꼭 의대 가기 위해서는 이 동아리만 해야 돼, 그리고 이 동아리는 절대 안 돼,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학교 독서 프로그램은 어 일단 학교의 특색화 프로그램이라고 학교 홈페이지에 있어요. 대부분의 학교들, 의대를 많이 보내는 학교들은요, 독서를 다 강조하죠. 아, 합격한 학생들의 생기부를 보면 이 학교가 독서를 많이 시키는지 안 하는지는 그건 금방 알 수 있는 거죠. 전국의 지역 인재 전형의 공통점은요, 최저 등급이 높습니다. 어, 이제 수능 최저 등급을 갑자기 완화하지 않는 한 지방이 정원이 늘었다고 해서 굉장히 등급컷이나 이런 것들이 하락할 것 같지는 않아요. 지역 인재 전형이 늘어나긴 꽤 늘어나갈 테니까 최저 조건만 맞추면은 강원도 같은 지역에 있는 어, 의대들은 한 일 점대 중반 후반을 받고도 의대에 가는 일이 벌어지겠죠.
경상대 의대 같은 경우에는 지역인재 전형이 삼 합 육이더라고요.
최저 등급을 맞추기 어렵지 않죠. 어, 거기는 뽑는 인원이 많지는 않잖아요. 경상대, 그 특히 예, 지역인재 전형에 경상국립대만을 노리는 예, 지역인재 학생들이 뭐 아사 진주에도 있고 이제 꽤, 꽤 되거든요. 전반적으로 내신 컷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건데, 지방에서 이제는 서울대에 갈 필요 없이 지방권 의대, 경상대 의대로 가자는 분위기 때문에 인기가 더 높아질 수도 있다는 얘기죠. 어, 예상 커트라인이 많이 떨어지진 않겠지만 조금은 떨어질 수 있다고 봐요.
어떤 상황에서 지방을 가는 걸 선택해야 할까요?
중학교 일 학년부터 지방에 거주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많이들 내려갈 거라고 보거든요. 아파트 가격은 뭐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도 안 되잖아요. 특히 대구, 부산 같은 경우는 거기는 울산대도 있고 좋은 의대들도 들어갈 수 있는 길도 많아서 대구나 부산 쪽으로 특히 많이 내려갈 것 같다는 생각도 하고요. 저는 그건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요. 부산대는 팔십 퍼센트잖아요. 점점 더 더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어, 초등학교 오, 육 학년이라면은 대치동 학원에서 미리, 그렇죠, 수능 문제나 그걸 풀어보아서 내가 과연 어느 정도 수능 문제에 내가 어떤 적응할 수 있는지를 보는 이런 테스트들을 학원들에서 하잖아요. 정시로도 충분히 지방대 의대를 갈 수 있다면 굳이 지방으로 내려갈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게 파악이 되나요? 초등학교 때 이제 문제 푸는 것만으로.
보면 스타일이 나와. 얘가 사고형 아이인지 암기형 아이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긴 지문을 보면서 그 지문을 읽고 뭐 사실적 사고를 바탕으로, 그리고 추론적 사고를 바탕으로, 비판적 사고를 바탕으로 정답을 찾아내는 능력이 있는 학생들은 중고등학교 올라가서 내신 성적보다 오히려 수능 성적이 더 좋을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아, 수능으로 전국 천등 안에 들 정도의 실력이 되지는 않을 것 같아. 그래서 너는 지방으로 내려가서 지역인재로 편하게 내신 따서 수능 최저등급을 따가지고 지역인재로 의대를 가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조언을 아마 초등학교 오, 육 학년도 하지 않겠어요. 컨설팅도 이제 고삼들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중학교는 이제 중학교가 아니에요. 중학교는 이제 영재고를 가기 위한 컨설팅을 하려고 하는 것 같고, 초등학교는 내가 지방으로 내려가야 될 것이냐, 의대 사교육이, 그죠? 예, 이런 다, 어떻게 보면 안 해도 될 사교육을 일단은 어느 정도 수요를 만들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방 일반고에서 의대를 준비하려면 좀 뭐를 핵심적으로 챙겨야 할까요?
정시는 생각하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그냥 무조건 수시로 의대를 간다고 생각하시고 일 점 일, 일 점 이, 일 점 삼 이내의 내신을 확보하는 게 맞고요. 수능 최저 맞추는 공부를 가장 열심히 해야 합니다.
예, 우리나라가 재밌는 게 두 가지가 있죠. 한 가지는 의사에 대한 열풍. 의대는 평균 연봉은 없지만 한 사람이 몇백억을 버는 그런 구조는 아니거든요. 안전한 투자 원칙을 갖고 있는 거죠. 근데 한쪽 사회에서는 노동으로부터 자유를 꿈꾸면서 저 비트코인이나 그리고 선물 옵션도 꽤 많이 해요. 한국이 한때는 선물 옵션을 세계에서 제일 많이 했죠. 그러니까 양극단에서 동시에 일어나는 게 대한민국이에요. 그래서 그렇죠. 이것도 비이상적인 거죠. 예. 어느 한쪽은 지나 극도의 안정성을 추구하는 추구면서 비저, 나머지를 안 보는 쪽이고요. 한쪽은 극도의 불안정성과, 왜냐하면 언제든 영원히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걸 감수하고 진짜 몰빵을 하는 거니까 한국은 중간이 없어요. 양극단만 있는 거지. 학부모들 세대의 눈높이에 그렇게 의대가 가장 안정적인 직업이고 그러면 전망이 좋은 직업이라는 생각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한국에서 의대 열풍이 가장 거세고 의대 입시가 가장 힘들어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기성세대나 정부가 저 의사 말고 정말 좋은 직업들이 많다는 것들을 저거 보여주면서 직업교육을 예, 중고등학교 때부터 좀 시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진로와 관련된. 음. 독서는 생기부에 좋은 내용을 담아서 의대에 가는데 유리해서 하라는 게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고 세상과 소통하는 다리를 만들라는 주문이거든요. 이 학생이 발전하는, 그리고 내신 성적도 올라갑니다. 이런 걸 볼 때마다 뿌듯하고 자부심도 느껴요. 그런 학생이 이제 서울대 의대 들어가서 나중에 학부모님 만났을 때 얘기 들어보니까 그 내가 이제 자수 내용 기억하니까 내각을 위해서 엄청나게 공부를 하고 있겠구나 생각을 하는데, 아, 걔는 피부과 가고 싶어해요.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뭐가 문제가 있어도 심각하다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여하튼간 저는 굉장히 어떤 의대를 희망하는 학생들을 컨설팅할 때마다 내가 발전하고 항상 상대가 발전하는 모습을 통해서 굉장히 고맙습니다. 의대가 삼천 명에서 오천 명이 는다고 해서 치안약수에 가는 고수, 고수들이 몰리는 거니 여전히 의대 가기 힘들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의대는 정시가보다 수시가 넓은 분입니다. 그러니까 현역들끼리 경쟁할 수 있는 종합전형은 정말 여러분들이 유리한 전형이니까요. 고등학교 삼 년 내내 내신 잘 챙기시고 생기부 잘 챙겨서 반드시 수시로 의대를 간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공부만큼은 제가 볼 때 가장 솔직한 것 같아요. 비트코인이나 선물 옵션도 마찬가지고 상당히 운이라든지 그들만이 아는 정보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공부는요, 여러분이 하시는 만큼 답이 나와요. 그래서 의대를 가시든 의대를 가지지 않으시든 공부는 정말 믿으셔야 돼요. 공부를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